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는 슬라임 빵. 자, 짜라란.
누나 나 준비해 놓을게.
자, 마시멜로인데요. 먹는 슬라임이에요.
엄마 보지 마 여기.
제가 먹는 슬라임을 만들기 위해 마시멜로 찾으러 곳곳을 다녔습니다.
이거 문 닫아놓고 열었어.
자, 이제 트레이더스에서 겨우 찾았고요. 자, 이 먹방. 자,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우! 어, 너무 쫀득해요. 어떡해요. 어머나. 힝. 이런 걸 왜 나한테 줬던. 여러분들이 먹어야 되는데. 자, 이제 먹방 해볼게요. 고고! 짜라라. 일단 여기 녹아있는 것부터 먹을게요. 지금 베란다에서 <laughs> 찍고 있어요. 오, 안 떼져요. 잘. 찐득찐득해서. 우와! 여러분, 이거 봐봐요. 자, 먹어볼게요. 음! 맛있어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고 마시멜로 먹어야 돼요.
누나 뜯어줘. 맞아요.
지구 한 바퀴 돌아도 마시멜로는 살 안 빠집니다. <laughs>
누나 이거 뜯어줘.
잠시만.
잠시만요. 마지막 누나.
됐다. 또. 자.
이 먹방 할게 우리는.
오, 슬라임이 돼서 왔는데.
먹방! 맛있는 먹방! 맛있는 먹방!
전 손 닦고 와서 먹는 거예요, 이렇게. 음. 모짜렐라 같아요.
엄마 엄마 목소리 먹방. 엄마가 그럼 유, 엄마 엄마가 김치 먹방!
이건 저의, 저만의 취향인데 너무 달달해요.
기다려 이렇게. 누나 나도 먹방 시작할게.
음. 제가 영상으로 안 올렸지만 제가 벚굴집을 사서 먹어봤어요. 근데 그 맛보다 더 달아요.
먹방. 누나 이거 무슨 표시야? 다 됐다는 거야? 다 됐다는 거야? 응?
아니.
응? 누나.
안녕하세요. 아, 아 너무 달아요.
그래도 맛있어요. 지금 집에 엄청 큰 게 있어요.
영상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가, 이 누나 갈게요.
아직 아직 아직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먹방을 찍겠습니다. 뭐라 말해? 과자. 과자를 먹겠습니다.
랑 먹방 고고. 어? 고고 고고.
먹방 먹으러 고고!
시작.
먹방 시작합니다. 예! 먼저
제 동생이 동영상 도와달라고. 어떤 맛인지.
음, 그냥 과자 맛있네요.
에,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.
우리 누나도 먹방하고 있었어요. 폰이 두 개예요.
이건 손이 지금 여기 제 만, 만만한 게 얘예요.
왜?
세 번째 칸. 얘가 제일 안 진독했는데요. 다 먹고 말할게요.
아우, 떨어져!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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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네요. 나머지 집에 가서 먹을게요. 아, 저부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지금 베란다에서 찍고 있는데, 네. 오늘 이까지 먹을 거예요.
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.
오늘은 이까지 먹을 거예요. 볼까?
핑거스인가?
어,
핑거스 아니야?
핑크색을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봐주세요.
여러분, 여러분 이거 좀 뭔지 알려주세요. 저희 모르고 샀어요. 어, 손에 묻어. 아, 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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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과자 맛이에요.
어, 너무 달아. 어이?
음. 음. 야, 이 먹방, 이거, 이 과자 이름 아는 사람은, 어, 이름 남겨주세요.
딱 마지막 하나 남았네. 핑거스일까?
이거 이름 핑크스예요.
와. 지금 손이 괴물이 돼갖고.
우리 누나 봐볼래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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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누나 자꾸 안, 안녕하세요. 오늘 먹방! 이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과자 이름 아는 사람들은 그럼 댓글 남겨주세요.
지금,
지금은 베란다예요. 지금 베란다에서.
지금 슬라임이, 아니, 마시멜로가 저 지금 손 닦고 와서 괜찮은데.
와.
음,
음,
음.
음, 맛있네. 음. 이렇게 맛있는 거 몰랐네. 음.
모짜렐라 치즈가 됐어. 왜 민자?
누나야 그만 먹으면 안 돼?
뭐야?
아, 나 그만해.
야, 놔줘, 그러면. 아, 지금. 자, 동생이 지금 먹방책이라 하고 있었는데, 동생한테 과자를 얻었어요. 그래갖고 이걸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뭘?
어? 이거 마시멜로.
뭘? 아.
이거 누나 손을 봐봐.
응, 아. 누나 지금 저거
아, 자, 이렇게 됐어, 손이.
이 과자에다가 이, 이 마시멜로를 넣어.
지금 마시멜로 먹는 슬라임이야.
근데 살짝 이거 먹으시려면 그 그냥 이거 산 마트가 어디지?
트라이더스.
트라이돈트에서 사세요. 그럼 이거 대왕 큰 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먹 유튜브에서 들어서 그 영상 찍기 그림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.
아, 눈에 자꾸 이렇게 돼.
자, 그럼 끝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끝날게요.
안녕.